원서를 써야 되는데 원서 쓰는 비용이 뭐 한 학교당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돈이 없어서 저 원서 다섯 개밖에 못 써요. 하, 그러면 합격의 확률이 확 떨어지지. 음. 그래서 제발 부탁인데 진짜 현강에서 수업하다 보면 이 얘기를 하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근데 많어. 선생님 원서 많이 쓰고 싶은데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대로 원서를 많이 쓰면 그만큼 도전하는 비중 자체가 늘어나다 보니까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느는 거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돈이 얼마 없어서 원서를 이번에 몇 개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내가 이 얘기를 지금 왜 하는 줄 알아? 미리 준비하라고. 음. 자, 조금만 냉정하게 얘기할게. 자, 음, 편입에 대한 원서를 쓸 때 나는 개인적으로 나랑 배치 상담을 직접적으로 하는 학생들은 내가 원서를 최소한 열다섯 개, 많으면 스무 개까지도 원서를 쓰게 해. 왜냐면 당연한 얘기잖아. 원서를 많이 쓰면 쓸수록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당연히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학원 강사니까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 내가 가르치는 학생을 어디든 일단 합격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원서를 이렇게 쓰거든. 그러면 너희들의 계산을 한번 해봐. 원서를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맥시멈 스무 개라고 균 잡았을 때 원서 쓰는 비용이 대략 얼마? 한 이백만 원 정도 들어. 돈 얘기해서 진짜 미안해. 돈 얘기해서 정말 미안하고 좀 불편한 학생도 있겠는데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아, 인문계 영상에서도 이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 또 한번 다시 얘기할게. 그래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를 이제 원서 쓰면 이백만 원 정도가 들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앞에 쌩기초 강좌에서 지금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쌩기초 강좌는 그래도 너희들이 이제 앞쪽에서 보게 되잖아. 그래서 내가 부탁이 뭐냐? 그러니까 부모님한테 너가 일단 먼저 얘기를 해야 돼. 제가 편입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하니까 학원법 외적으로 나중에 원서를 많이 써야 합격 확률이 최대한 올라가는데 원서 쓰는데 비용 자체가 한 학교당 팔만 원에서 십만 원 그랬을 때 거의 맥시멈 스무 개 정도 쓸 때는 한 이백만 원 정도가 듭니다 라고 부모님한테 너가 얘기를 꼭 해야 돼. 그러면 어떤 부모님은 이렇게 얘기하실 거야. 어, 아들, 딸 그거 엄마 아빠가 이백만 원 지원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공부해. 그것도 자기 복이야. 그러면 요거에 대한 고민하지 말고 열심히 편입영어, 편입수학에 집중해서 공부하면 돼. 그런데 예를 들어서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해도 몇몇 학생들은 이런 거 알잖아. 집에 이렇게 상황을 보니까 아, 원서 쓸 때 한 이백 정도 든다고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할 때 엄마 아빠가 이거를 흔쾌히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안 돼. 나는 내 집안 사정을 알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본인이 혼자서 미리 준비를 해야지. 그럼 뭐 해야 돼? 아르바이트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솔직하게 하나만 얘기할게.
어, 옛날에는 돈 없어서 공부를 못했던 시절이 분명히 있었어. 음, 그러니까 돈이 없으면 뭐 학원도 못 다니고 당연히 원서도 못 쓰고 해서 공부를 못했던 시절이 있었는데 세상이 많이 달라졌어. 그리고 너들 진짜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옛날에는 진짜 돈 없으면 대학도 못 갔어. 왜? 등록금이 없었거든. 근데 우리나라가 그래도 되게 잘 돼 있는 게 뭐냐면 학자금 대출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어. 그래서 옛날처럼 돈 없어서 대학교 못 간다? 아니, 그거 절대 아니야. 돈 없어도 대학교 갈 수 있어. 물론 졸업과 동시에 빚쟁이로 시작을 하겠지. 그런데 너가 생각을 해봐. 기회비용을. 졸업과 동시에 말 그대로 몇천의 말 그대로 빚쟁이로 세상에 나온다 하더라도 너가 만약에 그 학벌로서 더 많은 돈을 번다면 그 몇천 빚진 거 생각보다 금방 갚을 수도 있어. 물론 가장 좋은 건 빚을 안 지고 사회에 나오는 게 가장 좋겠지. 근데 현재 상황이 어쩔 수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러니까 자기한테 주어진 환경 안에서 받아들일 거 받아들이고 할 거 하면 돼. 그러니까 누군가는 여유 있게 공부할 수 있어. 그건 자기 복이야. 근데 누군가는 여유 있게 공부를 할 수 없는 학생들도 있어. 그게 뭐 어쩌라고. 그러면 자기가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건 뭐냐면 본인의 환경을 바꿀 수 있는 게 제일 좋아. 근데 바꿀 수 있는 환경이 있고 바꿀 수 없는 환경이 있다고. 근데 예를 들어서 네가 바꿀 수 없는 환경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그 주어진 환경 안에서 최선만 다해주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솔직하게 말해서 뭐 등록금까지 얘기까지도 했긴 했지만 편입 공부도 마찬가지야. 솔직히 말해서 편입 공부 돈 없어서 못한다? 한 번만 심하게 할게. 지랄하고 있네. 무슨 편입 공부를 돈 없어서 공부를 못해. 사기치지 마. 네가 안 하는 거겠지. 왜냐면 그래, 솔직하게 말해서 현강 있지. 현강 수강료 비싸. 한 달에 학원별로 좀 다르긴 하겠지만 뭐 사십만 원인 학원들도 있고 오십만 원인 학원도 있고 육십, 뭐 자연계는 수학까지 같이 하면 칠십만 원 할 것 같은데? 나도 자세한 학원비까지는 확실히는 몰라. 근데 대략적으로 이 정도야. 그러면 일 년 다니면은 사백, 오백, 육백, 칠백이면 엄청 비싼 거지. 그래, 좋아. 그럼 현강 기준으로 학원비 비싸니까 다닐 수가 없어. 근데 너가 현강으로 공부를 굳이 안 해도 되잖아. 왜? 지금 너 이걸 보고 있지만 요새는 뭐로도 많이 공부해? 인강. 내가 학원들 인강 가격까지는 자세히 모르는데 요새 같은 경우는 인강 대부분 뭐로 공부하지? 프리패스. 물론 정말 미안하게 생각을 해. 수능 시향과 다르게 아직은 편입 시향의 인강 금액이 성인 시향은 좀 비싸. 음, 그 수능이 너무 싸졌거든. 그래도 내가 알기로는 어떤 학원이라 하더라도 프리패스 금액이 뭐 프리패스 이름은 뭐 다 다르긴 하겠지만 뭐 우리 학원은 뭐 무한패스 뭐 그건가? 하여튼 이름 잘 모르겠다. 아무튼 근데 어떤 학원이라도 수학까지 합쳐도 프리패스 금액 내가 알기로는 다 백만 원 이하잖아. 그러면 일 년이라고 치면 한 달에 대략 얼마? 십만 원이면 하잖아.
요새 카드 같은 거 할부 되게 잘 돼 있잖아. 야, 한 달에 솔직하게 말해서, 그러니까 아르바이트를 하란 얘기가 아니라 알바를 해서 너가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를 못 번다고? 어디서 사기를 쳐. 그러니까 돈 없어서 공부를 못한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래. 그냥 네가 안 하는 거야. 돈 없어서 공부 못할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자기가 편입영어, 편입수학을 공부하고 싶어. 그러면 대부분은 요새 프리패스 끊어서 공부하잖아. 그러면 아르바이트를 해서 네가 한 달에 십만 원씩 모으면 되잖아. 그리고 십만 원씩 해서 카드 할부로 끊어. 뭐 육 개월 할부, 뭐 좀 이자가 나가긴 했지만 십 개월 할부. 그럼 뭐 십일만 원 정도 나가겠지. 그렇게 해서 매달 공부하면 되잖아. 무슨 돈 없어서 공부를 못해. 답답한 소리 하고 있어. 선생님, 저는 원서비가 없어서 공부를 못하겠습니다. 장난하냐? 그래서 내가 미리 얘기해 주잖아. 이백만 원 정도 드니까 열심히 공부해서 돈 없어서 원서를 못 쓴다. 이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제발 좀 부탁이니까 아르바이트를 해서 네가 그 돈을 모아. 만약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육 개월을 한다. 네, 우리 학원에 좀 마이너스인데 내가 솔직하게 하나만 얘기할까? 현강 다니는 학생들 중에서 현강, 현강 그 학원비를 마련하려고, 뭐 이제 우리 학원 같은 경우는 좀 학원비가 뭐 이것저것 뭐 이벤트 같은 거 많이 해서 좀 싸긴 한데, 학원 수강료를 내기 위해서 알바를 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어. 특히 주말 같을 때. 주말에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아침 아홉 시부터 거의 밤 여덟 시까지 아홉 시까지 아르바이트해. 왜? 학원비 내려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따로 불러서 얘기하는 학생도 있어. 야, 너 호구짓 하고 있는 것 같아. 왜 학원비를 내려고 아르바이트를 해? 그냥 인강으로 하면 되잖아. 그때 이제 두 가지야. 첫 번째, 학원에서 정말 열심히 하는 학생 중에 이 학생은 인강으로 돌려도 정말 열심히 할 것 같아. 그럼 그 학생 그래. 선생님 말이 맞는 것 같은데요? 어, 조금만 알바 시간을 줄이고 알바를 조금 하고 저 인강으로 돌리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얼마나 알바 시간을 줄이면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늘겠어. 얼마나 좋은 거야. 근데 이런 학생도 있다. 내가 야, 학원 다니지 말고 알바하지 말고 인강으로 돌려. 근데 누군 이래. 선생님, 제가 제 자신을 아는데 <laughs> 저는 인강으로 돌리는 순간 공부를 안 합니다. 저는 누가 잔소리를 해야 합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지? 그 학생들은 현강을 다니기 위해서 아르바이트 하는 학생들도 있어. 근데 요 인강으로만 봤을 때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학원을 다니기 위해서 알바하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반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가 뭐 아르바이트를 먼저 했거나 직장 생활을 해서 이미 모아놓은 돈이 있어. 그러면 현강 다니는 거 추천. 왜냐면 현강은 선납제도라는 게 있어.
요새 학원들이 경쟁이 너무 치열해져서 막 별 이벤트가 다 있거든. 근데 너희들 입장에서는 thank you야. 활용하면 돼. 어, 그래서 선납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기존에 돈을 모아놓은 게 있는 학생들은 처음에 돈을 왕창 얼마를 딱 내. 일 년치를 먼저 내는 거야. 근데 일 년치를 먼저 딱 내면 전체 수강료에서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 무슨 말이겠지? 그래서 보여지는 수강료에 비해서 엄청나게 싸지는 거지. 그리고 특히 우리 학원 같은 경우는 그런 것도 많이 해. 원 플러스 원. 그러니까 한 달 수강료를 내면 한 달을 그냥 공짜로 다닐 수 있는 거야. 그런 것도 있어. 그러니까 학원 입장에서는 마이너스인데 너희들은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기존에 만약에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 있다면은 어, 현강 좋아. 근데 그 현강 수강료를 마련하면서 동시에 공부를 한다? 에이, 나 같으면 그럴 거면 인강으로 하는 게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해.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음. 무슨 말이겠지? 그래서 물론 내 입장은 똑같아. 현강 인강 고민이 될 때 이따 뒤에서 내가 얘기를 하겠지만 학원을 다닐 수 있는 학생들은 무조건 학원을 다니는 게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건 사실이야. 그건 요- 바로 요 다음 영상에서 또 내가 얘기하니까 그때 가서 얘기할 테니까. 음. 아무튼 그래서 어, 우리가 원서 쓰는데 이백만 원 정도 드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그 전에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겠지. 어, 예를 들어서 너가 육 개월 동안 아르바이트를 한다고 쳐봐. 그러면 한 달에 얼마씩 모으면 돼? 뭐 대략 뭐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모으면 되겠지. 음. 육, 삼, 십팔, 육, 사, 이십사 이 정도 나오니까. 그래서 그 정도로 해가지고 하면 되고, 만약에 네가 공부를 좀 일찍 해서 시간이 좀 더 길다면 알바 시간을 점점 늘리면 되잖아, 요렇게. 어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지금 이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에 시험을 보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작되는 영상이니까 나는 솔직하게 말해서 네가 아르바이트를 해도 이천이십오 년 아무리 네가 아르바이트 해도 구월 정도까지만 해야 되지. 그러니까 그 전에 칠월이든 팔월이든 그만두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자기 상황이 또 어쩔 수가 없는 학생도 있잖아. 그래도 늦어도 구월까지는 아르바이트 딱 그만두고 그 이후부터는 완전 집중해서 올인해야 돼. 안 그러면 나중에 또 후회할 수가 있단 말이지. 음. 됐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 그럼 아르바이트 하면 합격 못하는 거 아닙니까? 알바를 하면 그만큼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합격 확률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 근데 이 편입의 특징이 뭐냐면 내가 앞, 앞에서도 얘기했잖아. 본인한테 주어지는 환경 안에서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그러니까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아르바이트 하면서 공부하는 학생 중에서 잘 가는 애들 되게 많어. 아르바이트 하면서 최소 시간 딱 그거 하지만 그 최소 시간만큼 최대한 집중해서 해서 잘 가는 학생들이 많이 있다고. 음, 그래서 내가 미리 알려주니까 원서 비용이 나중에 와 거의 뭐 원서 많이 쓰면 이백만 원 정도 든다. 그럼 너희들은 뭘 해야 돼? 아르바이트를 해서 그 돈을 미리 마련을 해야 되겠지. 물론 제일 좋은 건 부모님이 흔쾌히 도와주신다고 한다. 잘 들어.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나중에 너가 그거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더 갚아야 돼. 당연한 얘기지. 그래서 대학교 생활 열심히 좋은 학교 일단 편입 공부해서 좋은 학교 가고 또 좋은 데 취업해서 돈 조금씩 조금씩 해서 모아가지고 부모님한테 엄마 아빠 나 편입할 때 원서비 그거 했던 거 그냥 받은 게 아니라 내가 이거 갚을게 하고서 딱 드리면 되잖아. 또 부모님도 얼마나 더 좋아지겠어. 또 이백만 원만 갚지 말고 이자 완전히 완병 막 붙여가지고 오백, 천 이렇게 갚아야지. 근데 그렇게 너희들 돈 벌 수 있어. 왜냐면 학벌이 되면 기회비용이 훨씬 더 커진단 말이야. 물론 오해하지 마. 학벌이 안 돼도 돈 많이 버는 학생들, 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 근데 한국의 이 특징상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학벌이 좋으면 뭘 해도 조금이라도 편한 건 사실이잖아. 근데 솔직히 그것 때문에 지금 네가 이 영상 보고 있는 거잖아. 음, 그렇지? 음. 그래서 미리미리 해서 준비해놔. 알겠지? 그래서 계속 얘기하지만 원서를 많이 써야 합격 확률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백이십에서 백삼십 점대 남학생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음, 그렇게 얘기했고 나중에 원서 뭐 돈 없어서 못 쓴다 그 답답한 소리 하고 있지 마. 진짜 나도 마음이 찢어집니다. 어, 나도 학원 강사긴 하지만. 그래서 요 얘기 좀 잠깐 했고.